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6월 26일 대규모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6월 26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신규 컨텐츠인 길드 토너먼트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길드 토너먼트는 16강 토너먼트 형태로 진행되는 월드 서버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최대 48개 길드가 선별되며 선별 점수에 따라 다이아, 플래티넘, 골드 리그로 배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길드 토너먼트는 격주 토요일에 진행이 되고요. 길드 토너먼트 참가 길드 모집은 길드 토너먼트가 진행되는 주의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후 5시부터 오후 6시에 매칭이 되고 16강은 오후 7시 시작, 8강은 오후 7시 반 시작, 4강은 오후 8시, 결승은 오후 8시 반. 만약에 결승까지 간다면은 총 2시간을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진행 규칙을 보시면은 길드 토너먼트 시작 시 웨이브에 따라 몬스터가 소환되며 웨이브 내에 소환된 몬스터를 모두 처치하거나 시간이 지날 경우 다음 웨이브가 진행됩니다. 총 8웨이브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마지막 웨이브 진행 시 모든 몬스터를 처치하면 경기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다 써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진행을 해보고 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것도 영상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보상을 보시면은 승리 보상이랑 패배 보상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일단 골드리그 보상을 보시면은 공통점이 희귀투혼 메달리온이랑 축복의 깃든 반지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룸바편도 이렇게 지급해주는데 축복의 깃든 반지는 길드 재단 전용 아이템으로 길드 재단에 해당 장비를 공물로 바치면 축복량 1500을 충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길드 버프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죠. 근데 이거는 뭐 가장 낮은 리그인 골드리그 16강 패배를 하더라도 이렇게 지급해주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개는 받을 수가 있고요. 골드리그 결승 상자를 보시면은 뭐 그렇게 좋은 보상은 없네요. 희귀투혼 메달리온 2개 이렇게밖에 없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보상은 아닙니다. 그 다음은 플래티넘 리그. 플래티넘 리그도 이제 희귀투혼 메달리온을 주는데 결승을 승리해야만 영웅투혼 메달리온을 지급해주고요. 그 외에 보시면은 룸바편이랑 축복이 깃든 반지를 지급해주죠. 자, 그리고 다이아리그. 다이아리그 같은 경우는 승리를 하면은 고대투혼 메달리온 지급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전설 도전하시는 분들은 이 고대투혼 메달리온 사용해서 전설 뽑아주면 좋겠죠. 뭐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승리를 할 때마다 영웅투혼 메달리온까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영웅투혼 메달리온 얻으신 다음에 고대투혼 도전하면은 또 많은 고대투혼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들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참가 보상도 있는데 일단 길드 주화는 기본적으로 지급해주고요. 참가 보상에 따라 이렇게 상자를 지급해주네요. 상자는 한 개씩 지급해주고, 상자에서는 이제 보물사냥꾼 확정권이 나와주는데 확실히 다이아 리그가 이렇게 더 많은 소환권을 지급해줍니다. 자, 그리고 투혼 메달리온 같은 경우는 클래스 펫 메달리온이랑 합성 확률이 똑같죠. 자, 다음으로 신규 컨텐츠 길드 제단 시스템. 이제 강화 단계에 따라 길드 축복량을 얻을 수가 있고요. 모험가의 행적 아이템도 생각보다 많이 지급을 해주네요. 사실 지금 모험가 행적 8강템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왜냐하면은 거의 웬만하면 8강은 컬렉에 등록했기 때문에 8강까지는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들 모험가 행적을 넣지 않을까 싶고요. 영웅 장비는 솔직히 과금러분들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희귀 장비 또는 모험가 행적 위주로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단 내 장비를 공물로 바치면은 바친 장비의 등급에 따라 하루 최대 10회까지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자, 희귀 장비 같은 경우는 소원의 상자 지급, 영웅 장비는 빛나는 소원의 상자 지급해주는데 구성품을 보시면은 장비조가 지급해주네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 보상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나마 희귀 장비 같은 경우는 구링이 많기 때문에 투명한 방어조가 얻으면 오히려 이득이거든요. 근데 영웅 장비 같은 경우는 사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영웅 장비는 그렇게 보상이 좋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제 제단 종류인데 활력의 제단. 이렇게 단계를 올릴 때마다 경험치 획득량, 명중, 스킬 피해 증폭, 무기 공격력 증폭 올릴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축복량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네요. 길드원분들이 많다면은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축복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축복량은 단계마다 정해진 수치만큼 1분 간격으로 하락을 한다고 합니다. 야, 잠깐만, 4단계면은 1분마다 112 소모돼? 그러면은 너무 많이 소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좀 패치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선물의 제단. 선물의 제단은 이렇게 축복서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뭐 능력치를 많이 올려주긴 해요. 많이 올려주지만 솔직히 선물의 제단보다는 활력의 제단을 많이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비탄의 성지 신규 난이도 75레벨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마 75레벨도 똑같이 저주주문서 나올 것 같고요. 골드랑 경험치를 조금 더 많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클래스 7종 추가. 보시면은 희귀 2개, 영웅 하나, 그리고 고대 하나, 전설 3개 이렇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야, 전설도 이렇게 또 많이 추가되네. 아마 과금러 입장에서는 또 싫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클래스가 생기는 만큼 신규 클래스 컬렉션 추가적으로 생기고요. 이번에 all 클래스 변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클래스 변경권은 100골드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이제 클래스 변경할 때 필요한 gem은 이렇게 있습니다. 전설은 15,000gem 정도가 필요하고, 불면은 45,000gem, 그 외 무기도 이렇게 변경해야 되고요. 다른 것들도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gem이 필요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밸런스 변경입니다. 밸런스 변경 보시면 낫 클래스 리뉴얼이 돼요. 낫을 육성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 개선사항을 보시면은 로드 아라운, 공허 격전지 보스 있죠. 보스의 능력치가 일부 하향이 되고요. 어검 클래스의 기검 집중 공격 옵션이 추가. 여기 보시면 옵션 활성화 시 기검 범위 안에 적들 중 한 명의 적에게만 기검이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위 몬스터 어그로 안 끌어가지고 유지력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사거리도 7m에서 8m로 상향된다고 합니다. 완전 좋아지죠. 자, 그 외 개선사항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있고요. 오류 수정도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이벤트 영웅의 맹세 14일 출석부. 이벤트 기간 동안 하루에 한 번 계정당 1회 출석해서 선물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이아로 구매하거나 그런 출석부가 아닐 거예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이제 패키지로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벤트로 나오기 때문에 구매하는 출석부가 아닐 것 같고요. 여기서 제발 복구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번에 클체가 나왔잖아요. 클체 하려면은 무기도 같이 클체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운영진 분들이 센스가 있다면 무기 복구하고 그것도 같이 클래스 변경할 수 있게끔 해주면 참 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제 말은 무기 복구권 <laughs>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맹세 코인 드랍 이벤트. 6월 26일부터 7월 10일까지 코인 획득이 가능하고, 상점 같은 경우는 일주일 더 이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업데이트 후에 어떤 아이템 교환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길드 상인의 특급 상품 추가, 길드 상인한테서 아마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 또 추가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 다음은 영웅의 전투지원 보급품 3일 동안 이렇게 아이템 지급해주고, 이제 쿠폰 이벤트 6월 26일부터 6월 28일까지 편지가 한 개씩 3회에 걸쳐 우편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3개를 조합해서 쿠폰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길드 토너먼트 최초 우승 축하 기념 이벤트 쿠폰, 요것도 이제 쿠폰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개발자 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했던 길드 토너먼트와 길드 재단 시스템, 그리고 길드 토너먼트, 요거는 토요일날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아마 토요일날 찍고 일요일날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것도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드 재단 시스템, 이제 경험치 획득량이나 명중, 뭐 스킬 피해 증폭, 무기 공격력 증폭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소모되는 축복 게이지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요거를 아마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재단을 통해 버프를 받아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축복서도 얻을 수가 있죠. 버프 지속시간 보면 30분. 근데 30분이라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요것도 이제 라인분들이라면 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투혼 메달리온, 원래는 이제 펫이랑 클래스만 있었는데 이렇게 투혼도 추가되었습니다. 낫 클래스 리뉴얼, 어검 클래스 상향, 아까 말했던 all 클래스 변경, 그리고 넥슨 링크 알람 기능 개선, 그리고 또 공의 격전지 시즌7, 요거 이제 매칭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드린다고 하는데, 다음 시즌7의 각 리그의 매칭 그룹은 서버별 상위 랭커 스펙을 기준으로 편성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후 별도 공지를 통해서 안내드린다고 하니까 요거는 추후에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6월 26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all 클래스 변경 나옵니다. 지난번에 어검 클래스 변경처럼 반값은 아니지만 일단 30% 할인된 가격이 나오고요. 30% 할인되었다 하더라도 전설급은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신규 컨텐츠인 길드 토너먼트, 이제 길드 토너먼트가 월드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전섭 길드 중에 어떤 길드가 제일 짱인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또 이벤트를 보시면 영웅의 맹세 14일 추석부, 여기서 과연 복구권을 주는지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번에 클래스 변경 때 무기를 복구하고 무기랑 같이 변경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무기 복구권을 주는지 안 주는지 그게 참 중요하겠죠. 어쨌든 저도 무기를 터뜨렸기 때문에 제발 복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복구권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업데이트 후기 영상도 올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알려드리니까 후원 노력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